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총이 여러분들의 삶 위에 늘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돈을 버는 것보다, 명예를 얻는 것보다, 권세를 가지는 것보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 삶에 넘쳐서 하나님이 내 삶에 간섭하시고 내 삶을 인도하시고 내 삶을 그의 날개 그늘로 덮는 것, 하나님이 내 삶을 돌보시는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하나님이 내 삶에 개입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훈계하시고 나를 지도하셔서 아름다운 곳으로 인도하시는 그것이 내 인생의 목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가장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여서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명령과 훈계와 가르침을 잘 받아서 내 삶을 교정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 앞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로마서 산책하기 여덟 번째 시간 함께 하게 되어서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함께 로마서를 보면서 바울의 그 마음과 또 성령의 그 심정을 함께 느끼고 그것을 내 것으로 삼고 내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로마서 일 장 구 절 십 절 말씀 함께 봅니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아멘. 바울은 지금, 바울은 지금 로마로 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바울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 삼 차 선교 여행 중에 고린도에 있습니다. 고린도에 있다가 로마 교회가 세워졌다는 말을 듣고 그 로마 교회는 믿음이 아직까지 체계가 잡히지 않는 그런 교회입니다. 바울이 그 믿음의 체계를 가르치지 않은 그런 교회죠. 그래서 바울은 항상 로마 교회에 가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들을 세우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들을 아름다운 믿음의 세계로 인도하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입니다.
악한 교사가 들어와서, 거짓 교사가 들어와서 그들을 유린하고 그들의 마음을 빼앗고 그들의 신앙을 빼앗지 못하도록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고 믿음의 기초를 세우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가장 필요했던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들의 믿음의 기초입니다. 믿음의 체계입니다. 말씀 위에 선 올바른 믿음입니다. 바울은 지금 그것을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전해주고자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지금 로마 교회 교인들을 간절히 만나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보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은 로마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합니다. 항상 주 앞에 간구할 때 그들을 위해 간구하며 그들이, 그들이 믿음 위에 바로 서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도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항상 내 믿음이 말씀 위에 바로 선 아름다운 믿음이 되도록 기도하고 있습니까? 혹은 여러분 주위에 친구나 또 친지나 가족들이, 가족들이 바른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들이 바른 믿음의 기반 위에, 기초 위에 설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그들의 믿음이 자라도록, 그들의 믿음이 항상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믿음이 되도록 기도하고 있습니까? 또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그들과 대화하며 함께 말씀을 나누며 그들을 인도하고 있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관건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관심이 되어야 됩니다. 바울은 지금 온통 그의 관심이 그것을 향하고 있습니다. 로마 교회 교인들이 믿음 생활을 잘하고 그들의 믿음이 말씀에 우뚝 선 아름다운 믿음이 되도록 바울은 지금 애쓰고 노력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바울이 여기서 놀라운 말을 하나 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가고 싶은데, 그들을 만나러 그곳에 가고 싶은데 하나님의 뜻 안에서 가기를 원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면, 하나님께서 자기를 불러주시면 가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바울의 마음속에 로마 교회 교인들을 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의 믿음의 체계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죠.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바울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 안에서 가기를 원하는 것이죠. 하나님 뜻 안에서 그들을 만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이 아니면, 아니면 그것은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원하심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란 말은, 뜻이란 말은 텔레마라는 말인데요. 원하는 것을 말합니다. 소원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소원 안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면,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러한 삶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볼 때 아무리 좋은 뜻이라도, 아무리 좋은 의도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원하실 때 우리가 하는 것이지, 주님의 뜻을 제쳐두고 주님의 뜻을 외면하고 주님은 상관없이 내가 원하는 삶을 산다면 그것은 종의 자세가 아닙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전하고 주님의 그 뜻을 준행하고 주의 명령을 준행하는 그런 삶의 자세, 그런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종의 바른 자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 속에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까? 주님의 뜻이라면 하겠습니다. 주님 원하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계획하시고 인도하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주님의 계획이 아니라면, 주님의 원하심이 아니라면 저는 하지 않겠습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 가운데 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뜻이 우선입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이 우선입니다. 제 뜻은 내려놓겠습니다. 제 뜻은 나중입니다. 주님의 뜻이 우선이어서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에 주님의 뜻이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그 뜻을 잘 분별하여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얼마나 많은 거짓 교사들이 나와서 하나님의 뜻은 제외하고 하나님의 뜻은 외면하고 자기 뜻과 자기 생각을 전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것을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하나님의 그 명령을 전하는지 아니면 자기 뜻과 자기 생각과 자기 주장을 전하고 있는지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미혹하는 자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도 꾀어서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이것을 잘 분별하여서, 잘 분별하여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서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번 더 정리합니다. 바울은 주님의 뜻 안에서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가기를 원했습니다. 주님 뜻 안에서 선교하기를 원했습니다. 주의 뜻대로 주님 인도하심대로 따르기를 원했습니다. 그 명령을 준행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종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때 주께서 우리를 칭찬하실 것입니다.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렇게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에 주님의 뜻이 흐르고 주님의 계획이 흐르고 주님의 통치하심과 인도하심이 함께하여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샬롬!